Then she said, I'm a gritty, gritty, grim and gracious cactus. My love's a dish, the best unserved. Oh.
아, 마이크 안 켰잖아. 오늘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에서도 보이다시피 조금 이르게 FW 룩북을 준비해봤어요. 오늘 룩북은 오스트카카와 함께 하고요. 곧 W 컨셉에서 단독 기획전이 진행이 될 예정이라서 또 특별히 찍어보는 영상이기도 합니다. 가을템들을 이제 슬슬 준비하실 텐데 오늘 룩북에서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기획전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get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룩북은 다 오스트카카 제품이지만 제가 다 착장을 기획을 했어요. 6가지 룩을 보여드릴 건데 아마도 정말 많은 분들이 daily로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룩들로 구성을 해봤어요. 제품들도 일단 다 너무 daily한 제품들이기도 하고 좀 캐주얼하면서도 오피스 룩에도 좀 적합하고 그렇게 활용도가 높은 daily look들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W 컨셉 단독 기획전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도 자세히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첫 번째 착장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이너부터 소개를 하자면 적당한 두께감이라서 이너로 입기 좋은 터틀넥 니트예요. 저도 이 위에 자켓을 입을 건데 너무 두껍지 않아서 자켓 안에 입어도 답답하지 않은 두께고 컬러도 살짝 tone down된 라임 컬러, 연두색? 그 사이쯤 어딘가의 컬러라서 포인트로 입어주기 좋은 컬러예요. 그리고 촉감이 까끌거리지 않는 편이라서 촉감에 예민하신 분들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입어준 이 자켓은 엄청 두껍지는 않아서 초가을에 daily로 입기 너무 좋은 자켓이에요. 이 소재가 일단 너무 고급스럽고 이런 단추 디테일도 되게 고급스럽고요. 핏은 딱 클래식한 느낌의 세미 오버핏 정도예요. 컬러도 딱 가을에 어울리는 tone down된 베이지 컬러? 어떤 스타일에도 매치가 쉬울 것 같고 이런 daily 자켓으로 추천드려요. 제가 지금 입은 데님은 fit도 진짜 마음에 드는데 적당히 약간 wide한 fit에 스트레이트한 실루엣이에요. 소재가 엄청 탄탄해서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래서 핏이 조금 wide한데도 되게 실루엣을 고급스럽게 잡아주는 느낌? 기장감도 딱 저한테 운동화 신으면 딱 맞는 길이감이라서 아주 마음에 드는 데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룩으로 갈아입고 왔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배색 포인트가 있는 귀여운 가디건이에요. 칼라는 이렇게 sailor 형태로 되어 있고 약간 볼륨감이 있는 핏이라서 귀여워요. 역시 이것도 두께감이 막 두껍지 않아서 아우터로도 괜찮고 제가 지금 입은 것처럼 단독으로 입어줘도 괜찮거든요. 이것도 역시 소재가 되게 고급스러워요. 약간 이렇게 부클 텍스처가 있는 니트 소재입니다. 이런 오트밀이랑 네이비 컬러 조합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같이 입은 이 데님도 역시 핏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것도 되게 소재가 탄탄해서 핏이 예쁜 화이트 데님이에요. 진짜 화이트 데님이 어디에나 입기 좋아서 daily 아이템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트위드 setup look인데요. 먼저 이너로 입은 셔츠부터 보여드리면 컬러가 되게 독특한 디자인의 셔츠예요. 좀 레트로한 느낌도 나는 것 같고 그리고 전체적인 핏은 되게 넉넉해서 또 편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도 그런 포인트 되는 디테일이 있어서 심심하지 않은 블라우스? 그리고 또 이 트위드 setup은 가장 추천하는 아이템 중 하나인데 이런 부클 소재 트위드 setup인데요. 이것도 소재가 정말 독특하고 부드러우면서 컬러는 좀 밝은 베이지 컬러인데 약간 노란빛도 돌고 연두빛도 도는 것 같고 독특한 컬러예요. 그래서 튀는 컬러는 아니지만 좀 화사하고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컬러라 더 예쁜 것 같고요. 그리고 자켓이랑 스커트의 핏이 되게 편하네요. 핏이 살짝 저한테 여유로운 느낌이고 좀 꾸미고 싶다 하면 이렇게 setup으로 입어줘도 좋고 아니면 이 아우터만 다른 룩에 매치해줘도 예쁠 것 같아요. 그냥 데님에 입어줘도 예쁠 것 같고 그래서 daily로 입기에 활용도가 아주 좋은 그런 setup입니다. 다음 룩은 이렇게 셔츠랑 슬랙스를 입은 룩이에요. 스트라이프 셔츠는 되게 여유 있는 오버핏이고요. 넥라인이 이렇게 V넥에 칼라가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목이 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fit도 그렇고 칼라 디테일이나 이런 게 하나만으로도 되게 스타일리시한 느낌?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셔츠예요. 같이 입은 슬랙스는 디테일의 완성도가 되게 높은 좀 고급스러운 슬랙스인데 촉감은 되게 부드러우면서 소재는 탄탄해서 되게 고급스럽고 한쪽에 이런 아웃 미니 포켓 포인트도 있고요. 되게 클래식하면서도 되게 편안한 핏이에요. 그래서 이 셔츠랑 슬랙스를 같이 입어줬는데 지금 보여드린 룩 중에 가장 formal한 느낌도 나면서 daily한 무드도 있는 그런 룩인 것 같아요. 다음 룩은 이렇게 인조 스웨이드 하프코트 아우터를 입어준 룩이에요. 소재는 이런 인조 스웨이드 소재인데 이런 하프 기장의 실루엣의 이런 스웨이드 소재 조합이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 그런 소재감이나 그런 미니멀한 디자인이 되게 고급스러운 자켓인 것 같아요. 이너로는 아까 입었던 블라우스를 그대로 입었고 하의도 아까 입었던 화이트 데님을 같이 매치했어요. 이런 자켓이 하나 있으면 은근히 여기저기 매치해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룩은 같은 가디건 다른 컬러로 매치를 해본 룩이에요. 컬러가 약간 오묘한 그린 컬러라서 단독으로 입었을 때 포인트가 될 만한 아이템이에요. 바지는 조금 더 밝은 색감의 데님인데요. 아까랑 같은 semi-wide fit에 중청 컬러라서 daily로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6개 룩을 다 보여드렸어요. 단독으로 진행하는 W컨셉 기획전에 오늘 보여드린 오스트카카 제품들 꼭 구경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daily로 입기 좋은 아이템들 많으니까 가을템들 미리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With a passionless voice. Thanks for coming out last night. And she said, I don't give a damn about you.